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곰돌이 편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곰돌이 편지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은 종합장 또는 종이가 있으면 괜찮아요. 그리고 풀, 가위, 색칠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집에 있는 종합장을 사용하는 친구들은 이 종합장을 한 장 뜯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종이를 이용해서 편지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반으로 접어주도록 할 거예요. 반으로 접어준 종이 위에 곰돌이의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선생님은 곰돌이의 얼굴을 그릴 거지만 우리 친구들은 다른 동물 친구를 그리고 싶다면 다른 동물 친구의 얼굴을 그려줘도 좋아요. 그림을 그리다가 혹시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는 연필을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 그림을 오리고 나서 이렇게 펼쳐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는 그림은 이렇게 막혀 있는 쪽이 왼쪽에 오도록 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곰돌이의 얼굴인 원을 그려주도록 할 거예요. 대략적으로 위치가 어느 정도 되면 좋겠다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선으로 곰돌이의 얼굴을 그려주세요. 나중에 이 부분을 오릴 건데 여기까지 너무나 닿게 원을 그려버리면 이 종이를 잘랐을 때 이 종이가 따로따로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 연결된 부분을 손가락 이렇게 두 개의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는 남겨놓고 나머지 원을 그려주도록 해요. 이번에는 곰의 귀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귀엽게 짧은 귀를 그려줄 거고요. 여기에 입 주변을 그려줄 건데 선생님은 이렇게 하고 여기에 동그란 코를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에 웃고 있는 입과 동그란 눈, 그리고 짧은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곰돌이를 그릴 때 원을 모두 이용했어요. 동그랗게 큰 원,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을 반절로 잘라서 귀를 그려줬고요. 이 안에 원을 하나 그리고 그 안에 코를 그리고 입의 모양과 눈, 눈썹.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과 꼭 같이 그려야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모두 그렸다면 이제 색연필을 이용해서 색을 칠해 보도록 할게요. 색연필로 색을 칠할 때는 테두리 부분을 먼저 진하게 잡아주고 그 안을 채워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곰돌이를 모두 색칠해 줬어요. 이번에는 가위를 이용해서 이 곰돌이 모양을 오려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하는 건 이 막혀있는 왼쪽 부분에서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가는 이 부분은 절대로 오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반절로 접은 채로 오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곰돌이 편지지 모습이 모두 완성되었어요. 펼쳐보면 이렇게 안쪽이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이 안에다가 편지를 써서 내게 소중한 사람에게 전달해 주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글을 쓰려고 하면 선이 맞지 않아서 조금 글씨가 방향을 틀어지게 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집에 있는 이런 노트를 활용해주면 좋아요. 이러한 노트를 가위로 오려서 붙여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맞는 정확한 크기를 알기가 어렵죠? 그래서 아까 우리 친구들이 오렸던 이 종이를 이렇게 대고 이 크기를 이렇게 선을 따라 그려보면 어느 정도의 크기로 이 안에가 들어가야 되는지 알 수 있어요. 내가 오려냈던 이 곰돌이 모양보다 조금 안쪽으로 오려줘야 이 편지지 안쪽에 딱 맞는 노트를 덧대줄 수 있겠죠. 오려낸 노트는 이렇게 풀을 칠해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곰돌이 편지지가 모두 완성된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귀여운 곰돌이 편지지 또는 여러 가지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그려서 동물 친구 편지지를 모두 완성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